모두의 시선을 한 몸에 받는 인형 같은 외모의 소유자. 완벽한 몸매, 완벽한 얼굴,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데. 부지런히 자기 관리를 하는 자만이 아름다움을 쟁취한다. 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요즘 시대. 많은 이들이 자신의 외모에 대한 아낌없는 투자로 미적 만족을 얻는다는데, 사람들은 자신의 어느 부분을 가장 바꾸고 싶어 할까?
턱 쪽으로 좀 각진 편이라 가지고.
나 얼굴. 나 얼굴. 코요. 저도 코 작아가지고.
저 얼굴형이요.
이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현대의 다양한 성형시술. 특히 그중에서도 콤플렉스를 빠르고 티 안 나게 해결해준다는 마법의 시술이 요즘 가장 핫한 트렌드라고 한다.
네, 맞아요. 요즘에 많이 받고 있는 시술이고요. 유명하신 연예인분들도 많이 받고 계세요.
티나지 않고 자연스러우며 회복 기간이 필요 없어 요즘 연예인들 중에는 안 한 사람이 없을 정도라는 이것. 최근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들까지 찾는다는 이 마법의 정체는 바로 4세대 필러다. 필러 시술을 받기 위해 클리닉을 찾아온 사람들. 나의 얼굴에 가장 필요한 필러는 무엇일까 오랜 시간 혼자 고민해왔는데, 이제는 고민 해결, 필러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듣기 위해 성형외과 전문의 김도훈 원장을 찾았다. 먼저 필러란 정확히 무엇인가요?
필러라는 거는 일단 우리 피부 밑에 있는 피부를 구성하는 그 조직과 유사한 그런 물질을 좀 꺼져 있는 부분을 채우는 거를 필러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 얼굴에서 이제 팔자주름이나 아니면 코가 좀 낮았을 때 콧대를 조금 높여준다든지, 턱이 없는 사람들은 약간 턱을 만들어준다든지, 이마 전체가 좀 각이 많이 지고 울퉁불퉁한 사람들은 고르게 이렇게 펴서 뭔가를 넣어서 채워서 모양을 만들어주는 그게 필러입니다.
그렇다면 다양한 시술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유독 필러를 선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먼저 필러는 10여 분 정도로 시술 시간이 짧고 성형과 달리 회복 기간이 따로 필요하지 않아 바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다. 또한 수술에 비해 저렴한 비용으로 티나지 않고 자연스러운 미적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 필러를 선택하는 이유라고 하겠다.
과학이 발달을 하다 보니까 필러도 이제 많이 발전을 해서 최근에 나온 이제 4세대까지 나오게 됐는데, 보통 1세대는 콜라겐 필러라고 그러죠. 소의 그 단백질에서 채취를 해가지고 만들었던 건데, 이제 알레르기나 이런 문제 때문에, 부작용 때문에 지금은 거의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 2세대가 이제 하이알 알죠? 이렇게 녹일 수 있는 거, 그걸로 지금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그런 필러입니다. 종류도 다양하게 나와 있고, 근데 이제 지속 시간이 6개월에서 1년 정도 간다라는 그런 조금 단점이 있어요. 넣어놓고 만약에 부작용이 생겼을 때는 녹여버릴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을 갖고 있지만 지속 시간이 조금 짧다라는 거. 그 다음에 3세대는 이제 칼슘이 들어가 있는 필러가 나왔는데, 그거는 이제 약간 칼슘 성분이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딱딱한 맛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시술할 수 있는 것도 좀 특정한 부위에만, 콧대나 많이 움직이는 부분에는 그 필러가 들어가면 딱딱한 이물감을 느낄 수 있겠죠. 그래서 코를 높일 때는 칼슘 필러나 이런 걸 쓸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제 4세대가 나온 거는 그런 앞에의 장단점을 좀 모아서 유지기간도 좀 길게, 그리고 쓰고 또 안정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거를 모아서 나온 게 4세대 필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충분한 시간이
4세대 필러의 여러 장점을 들으니 더욱 믿음이 가는데,
팔자도 물어보셨죠? 팔자는 좀 심한 편이고 전체적인 라인은 약간 흰코에 많이 합니다.
그렇다면 4세대 필러의 성분은 무엇일까?
예. 4세대 필러의 성분은 PCL이라고 폴리카프로락틴이라는 성분입니다. 이거는 이제 의료용으로 많이 고분자 물질을 이용을 해서 그동안에 약품 방출하는 시간을 조절한다든지 아니면 봉합사 재료로 사용을 해 왔습니다. 그거를 필러화 시켜서 우리 몸에 들어와도 생체 분해가 다 되게끔 해서 가수분해가 되면 물하고 이산화탄소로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흡수가 될 수 있게끔 안전하게 만들어진 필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아있기는 한데 지금 예를 들어서 오늘 저희 병원 처음이시잖아요.
직장인 김현승 씨 또한 4세대 필러 소식에 클리닉을 찾았다.
혹시 잠깐만 좀 볼게요.
친절한 상담을 통해 4세대 필러에 대한 소개와 설명을 자세히 듣는 현승 씨.
남아있기는 한데 지금 예를 들어서 오늘 엘란쎄 맞으신 경우는 뭐
다양한 각도의 얼굴 촬영을 통해 그의 얼굴을 자세히 분석하는 클리닉. 그에게 꼭 필요한 맞춤 필러를 선사할 예정이다.
원래 그 턱이 좀 많이 없어가지고 무턱이어가지고 이제 그것 때문에 컴플렉스가 좀 많았는데, 그 필러라는 제품이 아무래도 그냥 뭐 수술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시술로 하는 거다 보니까 뭐 안전하고 그래서 이제 제가 무턱 필러를 맞게 됐습니다.
최근 남성들 사이에서도 필러가 유행한다고 하는데 무턱 이외에도 각진 얼굴 라인 혹은 깊은 주름 때문에 필러 시술을 받는다고 한다. 그렇다면 우리 얼굴에 직접 주사되는 PCL 성분 정말 안전할까?
완전히 분해가 돼서 잔존물 없이 생체에 흡수가 돼도 아무런 부작용이 없는 그런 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분해가 되어가는 과정에 콜라겐을 형성을 하기 때문에 그 콜라겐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피부에 탄력이 생기고 또 자연스러움이 또 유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요?
네, 언제 몇 년 됐어요?
한 반년 전에 맞았는데 다시 다 이제 없어지고 나서
이전에도 턱에 필러 시술을 받은 적이 있다는 현승 씨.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지속력이
채워주고
저는 국소마취는
떨어지고 지금은 다시 예전의 무턱으로 돌아왔다는데.
하고 턱을 조금만 들어주시고 이 비율은 1대1 그래요.
비영구적이라는 필러의 단점, 4세대 필러는 어떻게 극복했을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반은 마취를 하고, 기존의 필러랑 다르게 기존의 필러는 그 입자의 그 크기, 입자가 굵으면 좀 오래 가게 되고 조밀하게 좀 정밀화되어 있으면 그 대신 좀 유지되는 기간이 좀 짧게 됩니다. 흡수되는 기간이. 근데 4세대 필러는 그 PCL 분자 크기에 따라서 그 시간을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을 조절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1년, 2년, 3년, 4년까지.
오랜 연구와 개발을 거쳐 안전성과 지속력을 모두 갖추게 된 4세대 필러. 드디어 시술이 시작됐다. 환자의 얼굴형과 이목구비를 꼼꼼하게 관찰하며 시술을 시작하는 김도훈 원장. 얼굴 라인의 전체적인 조화를 위해서는 환자의 동맥 위치와 얼굴 구조를 정확히 파악한 전문의의 시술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한다.
일단 필러를 처음 맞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런 시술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유지기간이 짧더라도 언제든지 교정이 가능한 그런 필러를 선택하시면 되고, 그 전에 이미 여러 번 필러를 많이 맞았는데 지속 시간에 약간 불만이 있었던 분들은 과감하게 제4세대 필러를 선택을 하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바뀌는 얼굴을 생각한다면 영구적인 수술보다는 시기에 따른 필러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최근 트렌드라고 한다. 내 나이와 피부 상태에 꼭 맞는 맞춤 시술로 얼굴의 조화와 균형을 아름답게 유지하는 것. 이것이 필러의 또 다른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다.
바늘로 찌르고 안에다 어떤 물질을 넣는 시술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부작용도 다 있습니다. 찔러서 혈관을 터뜨리면 멍이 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모양을 잡을 때 약간 불규칙하게 또 잡힐 수도 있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부기나 이런 것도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작용, 멍이나 부기 이런 거는 시간이 해결해 주는 거기 때문에 보통 생긴다 하더라도 일주일 이내에 다 해소가 됩니다.
시술 후 다시 다각도로 얼굴을 촬영하는 현승 씨. 딱 보기에도 턱 라인이 한층 살아났다. 오늘 이후로 현승 씨의 무턱 콤플렉스, 말끔히 사라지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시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 들어보자.
시술이 끝난 후에는 시술 부위를 손으로 눌리고 만진다든지 하는 것은 피하셔야 되고, 과격한 운동, 그리고 사우나, 그리고 마사지 이런 것도 좀 피하셔야 되고, 특히 술이나 담배는 하시면 안 됩니다.
얼굴이 곧 명함이라는 요즘 시대. 미를 위한 투자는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함도 있지만 나 자신의 만족이며 이것은 곧 행복에 직결되는 문제다. 간단하고 안전한 시술로 자신감을 업그레이드 시켜보는 건 어떨까?